오늘은 제삼 대 사 대 사사들, 제삼 대 사 대 사사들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. 이제 두 번째 사사 에훗이 죽고 나서 이제 삼 대 사사, 여기 삼갈이라는 사람이 삼 장 삼십일 절에 나오는데 딱 한 절만 그 삼 대 사사 얘기가 나와요. 그 다음에 이제 사 장으로 넘어가면 드보라라고 하는 사사가 나오고, 그는 여자 선지자면서 네 번째 사사였다 그랬고, 전쟁은 바락이라고 하는 훌륭한 장군과 함께 전쟁을 해서 이제 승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에 세 사람의 이름이 나와요. 삼갈과 드보라와 바락. 이들이 이제 그 시대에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세 사람을 이제 한 사람씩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살펴보고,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어떻게 그들이 적을 물리치고 승리했는지 살펴봅니다. 오늘 첫째는 이제 삼 대 사사 삼갈에 대해서 삼 장 삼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. 어, 이 사람은 어, 다른 그런 부수적인 설명이 전혀 없이 이제 블레셋 육백 명을 죽였다 하는 거예요. 그 말은 이 갈, 에, 지중해변 쪽에 이제 그 세력을 갖고 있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괴롭혔다는 뜻이죠. 그래서 이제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삼갈이 블레셋을 육백 명이나 죽였는데, 뭐 다른 군사를 일으켜서 죽인 게 아니고 마치 삼손처럼 이도 자기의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육백 명의 블레셋을 죽여서 이스라엘 구원했다는 거예요. 그럼 그 특별한 능력이 뭐냐? 여기 보니까 소 모는 막대기로 그랬어요. 소를 모는 막대기. 그러니까 아마 이 사람은 어, 목축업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소를 많이 길렀던 사람 같아요.
이게 단순히 뭐 우리가 이렇게 농촌에서 보는 뭐 집에 한두 마리 기르는 이런 사람이 아니고 소를 막 집단적으로 이렇게 기르는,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이런 긴 막대기, 한 보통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된다고 하니까 사람 키만한 그런 막대기를 가지고 많은 소를 부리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었는데, 그걸 가지고도 육백 명을 죽일 수 있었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그 막대기가 조금 보통 막대기는 아니에요. 그래서 그 고대 문헌을 보면 이 소 모는 막대기는 양쪽으로 이렇게 철로 만든 그런 기구가 붙어 있는데, 한쪽은 이렇게 창처럼 뾰족한 게 들어있고 다른 한쪽은 작은 삽, 삽 같은 것이 들어있다 그래요. 꽂혀 있다 그래요. 그러니까 이것을 무기로 사용하면 사용이 가능한 거죠. 그러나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때 그게 아무리 무기가 된다 할지라도 어떻게 육백 명을 상대로 죽일 수가 있겠어요? 삼손은 이 뼈, 뼈를 가지고 짐승의 그 뼈를 들고도 막 블레셋 사람들을 칠 때 그냥 많이 죽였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러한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온 거죠. 삼갈이라는 사람이 탁월하기도 하지만 이 시대에 블레셋이 너무 많이 이스라엘을 계속 침공하고 괴롭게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곤욕을 치를 때 하나님이 이 삼갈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셔서 이렇게 그가 많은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, 그 블레셋 손에 벗어나게 해줬다, 그 말이에요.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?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고 삼갈이라는 사람이 특별하게 쓰임받았다. 그런 걸 깨달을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제사 대 사사 드보라에 대해서 이제 사 장으로 넘어가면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이제 그를 소개합니다. 그런데 그 시대 상황을 이제 알아야 돼요. 왜 드보라라고 하는 사람이 사사가 돼서 쓰임 받았느냐? 먼저 뭘 소개하고 있냐면 이 가나안 왕 야빈이라는 사람이 하솔의, 하솔 지역을 통치했다고 그랬어요. 그 말은 뭐냐면 본래 가나안 원주민, 본래 가나안 원주민인데 이스라엘이 완벽하게 제거를 못했잖아요. 그 중에 저 하솔 지방에 이 가나안 사람들이 다시 힘을 모아서 왕이 다시 회복됐다는 거예요. 야빈이라는 사람이. 하솔이 어디냐? 갈릴리 그 호수의 더 위쪽에 보면 하솔이라고 하는 그 도시가 있는데 거기가 아주 전략지예요. 요충지. 그래 거기를 완전히 장악을 했어야 되는데 장악을 못한 거죠. 그래서 그냥 적당하게 놔두고 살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워낙 악하니까 오히려 그 가나안 원주민을 더 강성하게 해주신 거예요. 그래서 그 야빈 왕이 그 갈릴리 일대, 여기 보면 뭐 스불론 지파, 또 납달리 지파, 그 잇사갈 지파가 그 갈릴리 주변의 그 지파들인데 그 지파들을 아주 꼼짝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십 년 동안 심히 학대했대요. 그러니까 이대로 나가면 이스라엘은 죽게 생겼으니까 또 다 하나님께 부르짖은 거예요. 회개하고 하나님 살려달라고. 그때 바로 이 여선지자인 드보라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부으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신 거예요. 근데 이 드보라는 어디에 살던 사람이냐면 이 에브라임 산지에 살던 사람이래요. 그 에브라임 산지가 어디냐? 예루살렘 좀 위쪽에 있어요. 뭐 베델이라든지 요쪽에. 그러니까 밑에 지방 사람이에요. 밑에 지방 사람인데 이 사람은 사사가 돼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뭘로 다스리느냐? 여선지자라고 했으니까 여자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된 사람이에요. 그 시대에. 그래가지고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예언을 하는 사람이고 재판을 했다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말씀으로 가르치는 사람. 그러니까 여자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서 예언의 말씀을 주시니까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가르치고 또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재판도 해주고 이러던 여자 선지자가 이제 그 시대를 구원하도록 사사로 하나님이 세웠어요. 근데 사사는 어 모두 다 보면은 아주 용맹한 장수들이잖아요. 그래서 막 직접 자기들이 나가서 막 적을 다 물리치고, 이제 그런데 이 사람은 말씀의 사람이기 때문에 직접 전쟁에서 뭐 장수가 돼서 나갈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이제 바락이라는 사람을 그가 쓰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제사사, 제사대 사사는 말씀의 사사고 실제로 싸운 장수는 바락이라는 사람이에요. 이제 세 번째 육 절부터 십 절에 보면 바락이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바로 그 납달리 지파, 스불론, 잇사갈 지파 그 지역의 지도자예요. 자기는 계속 당하고 있었거든요. 그 지역의 야빈이라는 가나안 왕에게 꼼짝도 못하고 당하고 있었는데 지도자는 지도자지만 오히려 더 남쪽에 있는 여선지사, 여선지자 드보라 사사가 그를 불러들여요. 그리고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. 하나님이 명령하셨다. 이제 야빈 군대와 싸워라. 그 야빈이라는 왕은 또 시스라라고 하는 강력한 장관이 있어요. 군사령관이. 그와 맞서서 싸워라. 그러니까 바락이 용기가 안 나잖아요. 갑자기 어떻게 싸울 수가 있, 그동안 눌려서 살았는데 아무리 갈릴리 지역에 자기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할지라도 이미 기가 꺾여 있는 사람이 어떻게 싸워요? 나, 나는 혼자 못 갑니다. 당신과 함께 가라고, 가라고 하면 가겠습니다. 왜 그래요? 아니 남자 장수가 지도자가 왜 여자를 불러 데리고 가려고 그래요? 여자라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는 하나님이 말씀을 주셔서 성령을 주셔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하고 같이 가면 가겠다. 그때 드보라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겠다. 그래서 전쟁에 이제 이 바락 지도자하고 드보라 사사가 함께 이제 전투에 참여를 하게 된 거예요. 그랬는데 이제 다음 우리가 내일 상고할 말씀에 보면 완전히 그 군대가 적군들이 철병거를 구백 승이나 가지고 있었대요. 그러니까 그 당시에 철병거라고 하면 뭐 오늘날의 장갑차 같이 그렇게 아주 강한 무기가 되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런 탱크 같은 걸 가지고 있는 그 적들을 다 물리쳐요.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도 사람의 힘이 아니라는 거죠. 바락 이미 지도자지만 꼼짝 못하던 사람인데 여선지사, 여선지자 드보라가 오히려 그에게 힘을 주고 하나님은 여선지자 드보라에게 힘을 주고 이래서 그 시대에 이십 년 동안 꼼짝 못하던 이스라엘 구원했다는 거예요.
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이겨나갈 때 그런 악을 이기고 또 세상에 잘못된 죄를 이길 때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다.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영역으로 우리가 아, 이것이 하나님 뜻이구나. 그러면 하나님이 성령을 주실 것이고 우리가 용기를 내고 믿음으로 정면 대결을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능력을 주셔서 이기게 하신다는 거 우리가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항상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